예, 호수공원에 있는 자연생태체험관인데요. 비가 오고 코로나19로 여기는 정말 한적합니다. 멀리 곤충 호텔이라고 해서 곤충들이 마음껏 쉴 수 있는 보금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. 그곳에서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원래 금년도 계획으로는 백제 가야 일본 답사, 그래서 오늘날 오사카, 야마토, 나라, 교토 등지에 있는 일본 속 우리 문화를 찾는 그런 해외 역사 탐방이 있었는데요. 안타깝게 올해는 일본과의 그 통상 문제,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결국에는 일본 속 우리 문화를 찾는 백제아스카 일본 답사는 안타깝게도 올해 진행을 못하고요. 이번 겨울방학에 그게 가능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보통 미래학교에서 답사를 하게 되면 정말 알차게 답사 교재를 이렇게 만듭니다. 이렇게 내용이 정말 잘 돼 있는데요. 뭐 석상신궁의 칠지도라든지 이렇게 일본의 수도 변천이라든지 법륭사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여행일지까지 이렇게 쓰면 보통 한 200쪽이 넘는 이렇게 교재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올해는 취소가 됐고 2020년 12월 달에부터 2021년 1월 중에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또 겨울방학 2019년도 작년도에는 다행히 서유럽 역사탐방을 저희들이 진행을 했습니다. 그게 55차였는데요. 이때도 로마라든지 폼페이, 나폴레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영국의 런던까지 해서 이탈리아, 프랑스, 영국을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답사였는데요. 이제는 유럽조차도 우리가 갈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네요. 그래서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이런 명화들이라든지 노트르담 대성당, 저희들이 갔다 오고 얼마 되지 않아서 안타깝게도 노트르담이 이렇게 불에 탔었죠. 이렇게. 그래서 코로나19가 사회 전반을 바꾸지만 또 이렇게 해외 현장에 가서 역사를 배우는 그런 기회도 참 가질 수 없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. 2021년도에는 이런 부분들이 모두 해소가 돼서 해외 답사도 하고 그 유럽에 가서 역사도 배우고 일본에 가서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이곳을 개척하고 역사를 이끌어왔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 실제적으로 체험하고 그리고 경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.
호수공원의 자연체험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.